기독교 강요 4권 제7장 로마 교황제의 기원과 성장. 그 교만함이 극에 달하여 끝내 교회의 자유가 억압되었으며 모든 절제가 무마되었음. 첫 번째, 니케아 회의와 제1, 2차 에베소 회의에서는 로마 교회의 첫 번째 자리를 부여하지 않았음. 로마 교황청의 수위권이 고대에 수립되었다는 사실에 대해서 가장 먼저 다룬 것은 니케아 회의의 교령이었다. 여기에서 총대 감독들 중에 첫 번째 자리가 로마 감독에게 돌려졌다. 그리고 로마 근교의 교회들을 돌보라는 명령도 로마 감독에게 함께 주어졌다. 이 회의에서 로마 감독과 다른 총대 감독들 사이를 나누고 각자에게 경계를 정해서 고유의 지역을 할당했을 때 로마 감독을 모든 자들의 머리로 세운 것이 아니라 으뜸가는 총대 감독들 중에 하나로 삼았음이 분명하다. 그곳에 비투스와 빈켄티우스가 당시 로마 교회를 다스리던 율리우스의 이름으로 참석하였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네 번째의 자리가 주어졌다. 나는 묻는다. 만약 율리우스가 교회의 머리로 인정되었다면 왜 그의 사절로 참석한 자들에게 네 번째 자리가 할당되었겠는가? 교계 제도를 최대한 반영하는 모습을 보였음이 분명한 그 회의를 아타나시우스가 주재하지 않았는가? 에베소 회의가 있었을 때 당시 로마대 사제였던 코일레스티누스는 자기에게 속한 자들을 그곳에 파송하는 동시에 자기를 대신해서 알렉산드리아의 키릴로스가 회의를 주재하는 일을 맡도록 위임하였다. 그런데 이 회의는 처음부터 코일레스티누스가 아니라 키릴로스에게 사회권이 맡겨져 있었다. 그렇다면 왜 코일레스티누스는 이런 얼토당토 않은 계기를 썼는가? 이는 그가 자기의 교구인 로마의 위상을 높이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는 어떠한 방식을 사용하더라도 자기의 이름을 첫 번째에 두어 자기의 교구가 그 자리에 나란히 등재되게 하려는 속셈이 있었던 것이다. 그 결과 그가 보낸 자들은 낮은 자리에 앉아서 나머지 사람들과 함께 순서를 기다려서, 그가 보낸 자들은 낯선 자리에 앉아서 나머지 사람들과 함께 순서를 기다려서 자기들의 의견을 개진한 데 반해서 그는 알렉산드리아의 총대 감독의 이름과 자기의 이름을 나란히 나타내는 우선권을 지녔던 것이다.
한편 제2차 에베소 회의에서는 로마에서 레오가 보낸 사절이 출석했음에도 불구하고 알렉산드리아의 총대감독 디오스코로스는 자기의 권리를 실행하듯 회의를 주재했는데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말해야 하는가? 로마 주의자들은 이 회의는 성자인 플라비아누스를 정죄하고 오히려 유티케스의 죄를 방면하여 그의 불경건을 눈감아 주었기 때문에 정통적이지 않다고 반박할 것이다. 그러나 이 회의가 소집되고 감독들이 자기들 간의 자리를 배정했을 때 로마 교회의 사절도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이 회의가 거룩하고 합법적이라고 인정하고 자리에 앉았다. 그들은 자기들에게 첫 번째 자리를 배정해 줄 것을 요구하지 않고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양보하였다. 만약 그들이 자기들의 위치가 권리상 첫 번째라고 믿었다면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을 것이다. 당시의 로마 감독들은 자기들의 영예를 위해서라면 아무리 큰 분쟁이라도 불사할 정도로 모렴치했으며 단지 그 한 가지 때문에 교회를 위협하고 교란시켜서 위험한 갈등을 조장하기 일쑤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레오는 자기의 사절에게 첫 번째 자리를 마련해달라고 요구하는 것이 얼마나 가당치 않은지를 깨닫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고 넘어갔던 것이다. 두 번째, 칼케돈 회의와 제5차 콘스탄티노플 회의를 비롯한 이후의 회의들에서도 로마 교구의 첫 번째 자리를 부여하지 않았음. 이어지는 칼케돈 회의에서는 황제의 용인으로 로마 교회의 대표들이 첫 번째 자리를 차지하였다. 그러나 레오 자신은 이것이 외의적인 비상한 특권이었다고 인정한다. 우리가 보듯이 그는 로마 교회의 첫 번째 자리를 부여해 줄 것을 마르키아누스 황제와 풀케리아 황후에게 간청했을 때 그 자리가 자기에게 마땅히 주어져야 한다고 주장하지 않고 단지 에베소 회의를 주재했던 동방의 감독들이 모든 소요를 일으키고 자기들에게 주어진 권세를 악하게 남용했다는 사실만을 구실로 삼는다. 그가 회의를 주재하는 역할을 자기에게 옮겨달라고 황제와 황후에게 요청한 것은 이전보다 더욱 진중하게 회의를 주재할 필요가 있으며 이전에 변덕스럽고 무질서했던 자들에게 다시 이 일을 맡기는 것은 부적합하다고 여겼기 때문이다. 또 다른 사람들의 단점과 무능이 그 이유였던 것이다.
남다른 특권을 가지고 통상의 절차와는 무관하게 무엇을 추구하는 것은 분명 관습법에 저촉된다. 이전에 회의를 주관했던 자들이 너무나 그릇되게 행했으므로 새로운 의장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은 이전에 그렇게 했기 때문도 아니고 이후에 영구적으로 그렇게 할 것이기 때문도 아닌 단지 지금 맞닥뜨린 위험에 대처하고자 하는 것일 뿐이다. 칼케돈 회의에서 로마 대사제가 첫 번째 자리를 차지한 것은 그 자리가 그 교구에 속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 회의를 위해서 진중하고 유능한 의장이 필요하지만 이전에 회의를 주관했던 자들이 자기들의 무절제와 방자함으로 인하여 도무지 그 자리와는 어울리지 않았기 때문이다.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것 그 자체를 레오의 후계자가 확증했다. 그는 그때로부터 먼 후에 콘스탄티노플스에서 개최되었던 제5차 회의에 자기의 사절을 보내면서 첫 번째 자리를 두고 말다툼을 하지 않고 기꺼이 콘스탄티노플스의 총대감독 멘나스가 회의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였다. 또한 아우구스티누스가 참석했던 카르타고 회의에서도 심지어 로마 대사제의 권위에 대한 논쟁이 당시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카르타고의 대감독 아우렐리우스가 회의를 주관하였음을 우리는 볼 수 있다. 이탈리아 자체에서 거국적인 회의가 열렸을 때에도 로마 감독은 그곳에 참석조차 하지 않았고 당시에 황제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었던 암브로시우스가 회의를 주관하였다. 그리고 로마 대사제에 대해서는 어떤 언급도 없었다. 그러므로 암브로시우스의 품위로 인하여 밀라노의 교구가 로마 교구보다 더 널리 명망을 얻게 되었다.